오십칠 장의 두 번째 단락, 하사의 애민치국입니다. 하사가 아, 일을 벌이는 배경, 그리고 일을 벌임으로써 벌어지는 그 실태, 뭐 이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단계로 말을 하는데, 우선 여기 두 단계를 한 페이지에 제시를 했습니다. 천하 다귀희이 민, 미빈, 천하에 서로 꺼리는 것이 많으니 기위는 서로 꺼리는 것입니다. 더욱, 미는 더욱 이런 뜻이고 가난해지고, 민다리기 국가자원, 백성에게 날카로운 물건이 많으니 국가는 칠흑처럼 자는 아주 너무나 넘치듯, 왜냐하면 혼이라는 것은 앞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륜이 끊어졌다. 지혜가 끊겼다. 이것이 아주 칠흑처럼 안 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민다리기 할 때 이, 이 리기는 여기서 이제 규범, 규범적인 도죠. 사람을 통제하는 도죠. 그래서 그런 것을 어, 잘 그 해서 사람을 통제하면은 내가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는데, 하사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데 아니다. 그거는 너무나 어두운 것이다. 사람을 모르니까 내 마음대로 사람을 통제한다고 해서 사람을 더 전혀 모르는 것이니까 이거는 경륜, 국가, 국가 경륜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걸 다스릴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또 다귀희라는 것은 이제 서로 꺼린다는 것이지만 기는 노자는 이걸 구별해가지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꺼린다. 왜냐면 그 천민 지저분한 사람들 아닙니까? <laughs> 희는 어, 무서워서 두려워서 피하는 것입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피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할 줄 모른다. 뭔가 거래를 하는데 사람을 사랑할 줄 모르고 긴밀하게 거래를 해요. 아, 현대에 특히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걸 거래하죠. 유선, 뭐 인터넷으로도 거래하고 상당히 사람들이 밀접하게 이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끼리는 서로 대면대면하죠. 그리고 만나는 걸 좀, 좀 귀찮아하죠, 사실. 저도 그 느낍니다. 옛날 친구들도 제가 그 나이를 뭐 지금 뭐 육십 넘었습니다만은 어릴 때는 서로 만나고 안 만나면은 뭐 아주 뭐 아주 섭섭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전화조차도 아주 껄끄러워서 문자 뭐 이런 걸로 <laughs> 참 웃기는 사람들이 꺼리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이 아니죠, 이것은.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이민, 미빈도 이거 비는 이제 가난해진다는 뜻이 아니죠. 왜냐면 그렇게 이거 보면은 이거 뜻이 전혀 안 되죠. 다 비유죠. 이것은 신적 생명이 없다. 성인이 예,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사랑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기회라는 것은 경쟁을 말하는 것이죠. 뭔가 거래를 하는데 사사로움을 거래하다 보니까 서로 자기 거를 늘리려고 하는 그 속심, 속셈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말은 안 하더라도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스승, 여기서는 특히 스승과 제자를 말하죠. 스승과 제자가 서로 경쟁한다고 말합니까? 아니죠. 근데 사실은 경쟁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는 많이 지금까지 해왔지만 이거 뭐 보겠습니다. 몇 개만 예를 들어보죠. 십팔 장에서 대도패 유인의 할 때 인의, 바로 인의는 뭐 뭔가 너그럽게 베풀고 공정하게 거래를 하고 이런 것이지만 결국 강자를 위한 논리이다. 계급사회를 전제로 한다. 그래서 이 천하는 계급, 천하, 이 인간 세상이 다 그렇다는 것이죠. 인간 세상은 계급사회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계급사회를 잘 유지하고 강자에게 더 봉사하기 위해서 유인의라는 그런 그 윤리적 규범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 경쟁관계라는 거죠. 이거는 대도가 없는 것이죠. 이건 대도. 사람의 본성을 잃었다. 대도피라는 건 그런 뜻이죠. 본성을 상실하니까 이런 일을 한다. 다투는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의는 서로 꺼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강자와 약자를 구별하는 것이니까 그거를 전제로 해서 나온 윤리죠. 이런 것입니다. 천하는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또 여기 십칠 장에서 기차 친이지 할 때 이거 하사죠. 친, 친밀하되 차별적으로 친밀하게 대하고 칭송하는 것도 제자가 뭐 다퉈서 이것도 권리죠. 제자의 권리. 칭송을 많이 할 수 있는 건 좀, 어, 좀, 어, 출세한 제자죠. <laughs> 말하자면 그렇게 되는 거죠. 불평등한 거래다. 다툼이다. 친밀한 게 아니죠. 이것은 어, 뭔가 이해관계에 따라서 뭔가 가까이 하고 멀리하고 이런 것 아니냐. 이 이십구 장에서 이거를 잘 보이고 있죠. 혹강혹리. 결국 강한 사람은 더 강해지고 약한 사람은 더 약해진다. 더 차이가 벌어진다. 그러니까 사랑할 수가 없죠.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어, 삼십일 장에서 길사상좌. 상좌는 뭡니까? 제자를 끌어올려요. 나처럼 나같이 훌륭한 그 성인으로 끌어올린다. 어, 이건 평등해지는 것 아닙니까? 이게 바로 사랑이다. 흉사는 상우. 높은 사람은 더 높아져. 낮은 사람은 더 낮아지는 거죠. 이거 바로 기휘. 기휘. 이걸 말하는 거예요. 어, 이거 파란색으로 한 것은 아니다. 성인의 이제 반대. 혼해기약다. 성인은 이렇게 혼에 섞여 들어간다. 흙탕물처럼 제, 제, 천하 백성과 섞여 들어가서 사랑한다. 어, 이게 천하에는 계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성인의 사랑은 이 계급 이런 거 이런 거 음, 관계없이 그냥 모든 사람과 어우러져서 살 수밖에 없다. 그게 사랑이다. 평등하다. 성인의 사랑은 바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사랑할 수 있다. 빙이라는 것은 이 이제 사사로움을 말하죠. 신적 생명, 정, 현, 그것이 성인이 없으니까 이 가난한 것입니다. 신적 생명이 빈약하다. 이런 얘기예요. 더 꺼, 기위가 더 심할수록 비빈, 더욱더 가난해진다. 사랑에서는 점점 멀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삼십구 장에서 보면은 곡무이영 장공갈 그랬죠. 곡. 성인에게 채워주는 게 없다. 이거 승명을 말하죠. 승명이 없으면, 그러니까 사랑이 없, 참된 사랑이 없으니까 천하는 목마르다. 사랑이 목마르니까 죽어가는 것이죠. 가난해지고 죽어가는 것이죠. 이런 얘기죠. 또 삼십삼 장에서 지족자 부. 그러죠. 사람은 지족, 신적 생명으로 만족해야만 부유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제가 이제 부하고 빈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걸 갖고 왔어요. 부. 부라고 하는 것은 신적 생명과 지혜, 사랑, 이것이 부유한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없다.
그걸 모르니까 하사는 강행, 밀어붙이는 것이죠. 어, 유지 앞에 화려한 것을 보고 돌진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죠. 부와 빈, 빈이라는 것은 물질적 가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이것은 신적 생명의 부재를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이게 예를 이게 제가 들죠. 옛날에 나온 거를. 그거는 사실 제가 이 들 필요가 없어요. 설명만 해도 되는데 납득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도덕경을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은 이렇게 저밖에 없죠. 왜냐하면 저는 도를 실천하는 것을 기반으로 이걸 말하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노자의 어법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그 다른 한문 어법과는 전혀 다르죠. 왜냐하면 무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도통 이해할 수가 없죠. 이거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이 비유를 알아야 되는데 비유를 그냥 할 수가 없어요. 도를 실천해야만 한다. 제가 끊임없이 말하는 것입니다. <laughs> 이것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앞에 나온 문구를 듣는 거예요. 이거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이거에 대해서는 다른 어떤 문헌의 전거를 갖고 올 수가 없어요. 도덕경은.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걸 듣는 것이고 또 뭐 좋은 점이 있죠. 이런 의미도 또 삼십구 장, 삼십삼 장 가가지고 다시 돌아가 보면은 의미가 더 풍성하게 살아나오죠. 예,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다리기 국가자원 할 때에는 이것은 앞에서는 이제 사사로움이죠. 사사로움이 활약하는 모습. 여기서는 이제 규범, 그거는 규범적 도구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래서 민다리기, 민 백성을 다스리겠다 하사는 이거죠. 그래서 아, 리기를 이런 윤리, 규범, 규범적인 도를 발명해낸다. 그러니까 국가는 잘 다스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칠흑처럼 어둡다. <laughs> 이거는 깜깜하다. 사람을 모르니까 이게 다스려질 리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대덕패 유인의 이제 앞에 인용을 했죠. 십팔 장에. 그러게 나와서 어떻습니까? 국가 혼란. 이거 국가, 바로 국가죠. 이거는 권력 국가입니다. 그래서 혼란이다. 같은 거죠. 혼자가 같이 나왔죠. 혼란이다. 자혼, 혼란 같은 얘기죠. 유충신. 이 사람은 뭡니까? 이 충신은 왕에게 충, 눈치를 보고 왕에게 복종하는 사람이죠. <laughs> 이거, 이거 자아를 상실한 사람이죠. 이게, 이게 국가를 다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범적인 도를 발명해서 규범, 윤리적 규범, 공, 특히 유가가 대표적이죠. 발명해서, 발견해서 그거를 국가를 다스리려고 한들 다스려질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하사가 이렇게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이죠. 사사로움에 근거하고 그것에 또 어, 출발해서 사사로움이 하는 일, 그 다음에 거래를 한다. 그것을 근거로 해갖고 또 어떤 윤리적 규범으로 사람을 통제한다. 통제할 수 없죠. 음. 또 통제해서는 안 되죠. 사람의 본성을 억누르면 어떻게 사람의 그거 안 돼, 다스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인다기교 기물 자창 법령, 아, 자기 법령 자창 도적 다유. 사람들이 잔재주가 많으니 기기한 물건들, 기물이죠. 넘치도록 불어나고, 자, 자 앞에 자혼, 자기, 그 다음에 자창 이렇게 돼 있죠. 어, 일부러 맞추고 있는 것이죠. 기기한 물건들이 넘치도록 불어나고 법령, 법령이 크게 떨치니 도적들이 너무나 많다. 이 인다 기교는 이것은 학문을 말합니다. 기교는 학문을 말해요. 기교. 기는 광대입니다. 광대가 아, 이거 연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연극을 하면 뭐 의상도 갖춰 있고 무대 어떤 거를 꾸미고 무대를 조작도 하고 그래갖고 어, 관객들을 현혹시키죠. 이거 무, 어, 광대는 그 사람 자신이 아니죠. 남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화려한 그 기술로 교, 교묘한 재주죠. 이거는 학문을 이렇게 좀 깔보는 것이죠. 광대의 재주다. <laughs> 그런 거예요. 그게 학문이 하는 일. 여기서 인이라고 하는, 앞에는 민인데, 그렇죠? 민다릭인데, 이거는 이제 국가를 다스리겠다라고 하는 어떤 경륜을 말하, 말하죠. 그런데 인이라는 거는 한 사람 한 사람 자기 개인의 이기심이다. 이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학문은 이기적 욕심을 채우는 수단이라는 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로움이니까 결국 그걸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잔재주를 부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기물은 기, 개상한 물건, 이거는 이제 일인데, 이것도 이제 우상, 우상이라는 것을 에, 가리키죠. 왜냐하면 우상이라는 것은 완전한 허상인데 그것을 신으로 만드는 것이니까 얼마나 기괴한 것입니까? 에, 정말 가당치 않은 것이죠. 그것을 이제 특히 가리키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에, 기, 이 기용병, 속임수다. 일은 속임수다 이런 거예요. 그것이 넘치도록 불어난다. 사람이 인지가 발달할수록 어떻습니까? 뭐 옛날 유적도 대단하지만 요즘은 뭐, 뭐 너무나 대단하죠. 뭐 화려하고 정교하고 복잡하게 이럴 데가 없죠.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습니까? 이거 때문에 어, 문명이 발전했다. 사람의 뭐 어떤 지혜가 아주 크게 에, 에, 뭐 진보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어, 근데 이거는 한 그 학문의 속임수다. 이기심을 가진 학문, 그 학문의 잔재주다. 그러니까 너무나 어떤 그 평가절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래요. 이십 장에서 여향, 태래, 여춘 등대 말할 때 태래. 이거는 이제 어떤 큰 손대, 재물만을 말하는 게 아니죠. 재물을 바치려면, 이 큰 소를 바치려면은 그에 합당한 어마어마한 설, 설비, 어떤 성전, 어떤, 그렇죠. 제전이라죠. 우상을 하는 그런 뭐 제단, 무슨 뭐, 어, 솥, 이런 거, 뭐 이런 거, 제기, 화려한 의상 이런 것이 있어야겠죠. 바로 그걸 말, 그런 일을 벌이는 것입니다. 여친 등대도 이 대누대, 화려한 누대죠. 누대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것도 여러 가지 뭐 호수를 만들고 조경도 해야 되겠죠. 사람을 동원해서 또 이제 그 유흥을 돋구는 사람들이 이런 거 모든 거 이게 일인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상과 권력이죠. 바로 이 이런 학문은 권력을 추구하죠. 또 우상을 꾸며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속임수다. 이것은 화려한 사람을 현혹시킨다. 근데 헛된 거 아닙니까? 우상과 권력 헛된 것입니다. 이런 얘기라는 것이죠. 어, 사십팔 장에서 위학일이 학문이 하는 일, 어, 일을 점점 버린다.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학문은 어떤 허전함을 잊기 위해서 자꾸 일을 버려서 남, 남과 이기는데, 근데 일을 버린다는 것이죠. 일을 버림으로써 일을 통해서 백성을 현혹시킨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익생활상 앞에 인용했지만 생명을 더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거예요. <laughs> 이게 일이라는 게 그 일을 많이 할수록 살아있는 기분이 난다 이거죠. 그거는 상이다, 죽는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걸 말하는 것이고, 법령자창, 이것은 이제 법령, 법령은 법령은 도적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죠. 어, 그러네, 그런데 어떻게 법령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문명이 발달할수록 법령은 더 복잡해지고 많아지죠. 그렇죠? 현대 어떻습니까? 법령 너무너무 복잡하고 뭐 법령에 종, 종사하는 사람이 많죠. 근데 법령을 집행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바로 권력자죠. 그러니까 이 법령, <laughs> 이 사람이 바로 법령을 이용해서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죠. 법, 권력이라는 게 뭡니까? 부귀, 돈, 명예, 뭐 이런 거, 쾌락 이런 걸 다 독차지하는 것이죠. 독차지하는 그것이 바로 도적, 큰 도적이죠. 어, 사람 물건도 빼앗고 적은 생명을 빼앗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을 요즘도 어떻습니까? 법으로 해가지고 사람 징역 쳐놓고, 어, 벌금 때리고, 근데, 어, 개, 하다못해 개검, 개판이라는 어떤 유행어가 생깁니까? <laughs> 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어떤 돈 많은 사람들과 결탁해가지고 재벌들하고 결탁해가지고 재벌들 그 부자들이나 권력자가 도, 죄 지으면은 그거는 덮어주고, 그 약한, 어, 그런 사람이 죄 지으면 그냥 크게 막, 막 벌을 뒤집어 씌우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도적이 더 많아진다. 큰 도적은 안 잡힌다. 작은 도적은 크게 벌 받는다. 이런 이 노자는 정말 이 옛날에 이런 아주 근본적인 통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수천 년 전에, 이천 몇백 년 전에 이게 바로 초이성적인 지혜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근본 인간 사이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법령은 떨치니까 이렇다. 근데 여기 도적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도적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사. 그러니까 하사는 물론 일반적인 도적이기도 해요. 근데 도적 그 잡혀서 벌 받는 그런 도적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것은 돈은 재물을 빼앗죠. 정말로 백성으로도 재물을 빼앗습니다. 일을 버림으로써. 근데 적은 생명을 빼앗는다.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일에 일에 신경을 쓰, 쓰니까 어떻습니까? 점점 생명으로 멀어지죠. 신적 생명을 빼앗는다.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법령은 권력을 말하고, 그죠? 도적은 하사다. 이런 얘기죠.
이 단계를 되짚어 보면은 천하다기는 사사로움, 리기는 규범적인 도, 규범, 기교는 학문, 그 다음에는 그렇죠. 여기 학문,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권력을 말하죠. 점점 이제 에, 어떤 권력, 권력이 정점이죠. 권력으로 올라가면서 자아를 상실하는 모습입니다. 하사는 이렇게 애민치국을 한다. 애민치국이 뭡니까? 도적. 도적이 어떻게 애민치국을 합니까? 에, 이거는 사랑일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십칠 장에 보면 기차모지. 아, 뭐, 뭐 스승이 뭐 저래 사치 방탕을 한다 이겁니다. 그런데 깔보기는 하지만 무섭죠. 권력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면은 혼나죠. 어, 법으로 조치를 취하는 것이죠. <laughs> 이런 것입니다. 법령으로 조치를 취하는 것이죠. 이십구 장에서 혹좌혹교, 어, 왕은 꺾어지고 추종자들은 무너진다. 그런데 이것은 이것을 막기 위해서 법령을 강하게 집행하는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법령, 권력의 그 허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민치국을 주장하는 거예요. 자, 요거 이 이제 교 어떤 어, 도적이라는 말, 요거를 이제 음미하기 위해서 나온 적이 있죠. 십구 장에서. 또 기교, 기교라는 말을 듣고 교라는 글자가 나왔죠. 그거, 그것을 이제 참고하기 위해서 십구 장을 인용을 했어요. 절교길이 도적무효. 교리, 학문은 교묘하게 속임수로 이익을 취한다 이거죠. 도적, 바로 하사죠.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라 이거예요. 도적이란 말은. 도적은 바로 재물도 빼앗고 목숨도 빼앗는데 이 목숨은 신적인 목숨을 빼앗는다. 도에서 점점 멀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자, 지금까지 또 하사의 어리석은 애민치국을 봤죠. 그 다음에 이제 성인의 처방이 나와야 되겠죠. 에, 그것은 다음 단락으로 계속되겠습니다.